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지리산 땅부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경남 함양군으로 나왔습니다. 함양군 백전면에 소재하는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전원주택지, 택지 소개해드리려고 나와 있습니다. 자, 해당 토지가 있는 곳은 해발 사백칠십 고지, 어, 청정지역입니다. 자, 전원주택지로서 지금 주변에 해당 토지 요 뒤편으로 하고 이 인근에 전원주택들이 한 삼사십 채가 들어왔습니다. 어, 그런 전원주택지 가장자리 쪽에 자리 잡은 그런 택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부동산 현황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삼백구십육 평입니다. 자, 지목은 답이고 전이고, 어, 보전관리지역으로 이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한 곳입니다. 현재 토지는 요 윗단과 아랫단 두 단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자, 윗단에다가 집을 지으시고 아랫단은 텃밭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향은 조금 요쪽 앞쪽이 동북향이 되겠습니다. 자, 방향은 조금 별로인데 물론 요쪽으로 주택을 지어도 될 것 같습니다만은 자, 동향 쪽으로 주택을 지을 수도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뭐 지금 현재 휴경 상태라서 뭐 잡목, 잡풀들이 아주 무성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토지는 요 반듯한 상태입니다. 윗단도 반듯하고 요 아랫단도 반듯합니다. 윗단 아랫단 단차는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단차가 납니다. 자, 토지 입구에 그 마을 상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전기도 인입이 되어 있고 전기는 바로 당기시면 될 것 같고 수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 자, 지금은 제가 토지 맨 앞쪽으로 왔습니다. 도로입니다. 지역도상 도로로 한 삼 미터 폭의 그 포장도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도로 위쪽으로 본매물이 다 포함이 됩니다. 자, 아랫단은 보시는 것처럼 큰 하우스 한 동이 있습니다. 아주 튼튼하게 지어진 하우스 한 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구에는 보시는 것처럼 마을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 자, 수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우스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아주 튼튼하게 살이 좋습니다. 대는 좋은데 하우스 비닐만 좀 바꾸시면 될 것 같, 바로 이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은 토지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자, 윗단입니다. 지금 바라보는 방향이 동향이 되겠고 앞쪽으로는 동북향, 거의 북향에 가깝겠습니다. 자, 해발 사백칠십 고지 청정지역입니다. 자, 해당 토지에서 면소재지까지는 한 칠 분 정도 거리가 되고 함양 읍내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조그만 뭐 예초기로 조금 한 반나절만 돌려도 반듯한 토지가 나옵니다. 윗단, 아랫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당장은 뭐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다가 향후에 전원주택 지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경남 함양군 백전면입니다. 자, 집, 주말 농장하기 좋은, 그리고 향후 전원주택 짓기 좋은 그런 시골 마을에 전원주택 단지, 어, 그런 토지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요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